이거 함축적 의미입니다. 자, there's 있다. A saying. 속담이 있다. That. 라는 속담이 있다. There are no. 없다라는 속담이 있다. Cultural relativist. 네. 문화적 상대주의자. 한마디로 문화 상대주의가 아직에서 문화 우월주의자인데, 아, 나 백인이야. 아프리카 너희들 문화? 아, 개떡 같아. 이런 애들. At 30,000 feet. 네, 3만 피트 위에서, 3만 피트 상공에서. 아, 문화적 상대주의자가 없다 라는 속담이 있다. The laws, 법은, 법칙은 of aerodynamics. 예, 공기역학의 법칙은 work. 작동한다, 작용한다, 효과가 있다. 고3 때 꼭 외워야 돼. 작용하다, 작동하다 좋습니다. Regardless of political or social prejudices. 정치적, 사회적 편견에 상관없이 작용한다. 오케이? And they are indisputably true. 그렇죠. 아, 의심의 여지 뭐 상관없습니다. 예. 논란의 여지 없이. 논란의 여지 없이 사실이다. 오케이? 한마디로 뭐냐? 3만 피트 상공, 3만 피트 상공이 뭐의 은유법이야? 과학. 어떤 과학? 그러니까 과학이야. 한마디로 과학의 예를 뭘 든 거야 지금? 공기역학을 든 겁니다. 공기역학과 같은 과학에서 뭐야? 문화 상대주의가 없다. 다 평등하다. 오케이? 정치적, 문화적인 편견에 상관없이 공기역학과 같은 사회, 뭐야, 자연과학의 법칙은 작동한다. 그리고 뭐야? 그것들은, 즉 이러한 법칙들은, 오케이? 법칙들은 뭐야? 논란의 여지 없이 사실이다. 어디서 공기역학 법칙은 뭐야? 한국이든 미국이든 뭐 러시아든 다 똑같이 적용되잖아. 그러니까 얘 말은 뭐야? 과학이 짱이다! 이 소리야. 이 소리입니다. 제가 볼 때. <laughs> 과학이 문제가 많아요. 자, yes. 그렇다. You. 너는 can discuss. Discuss가 논의하다, 토의하다죠? 이거 초딩 단어인데 이거 이 동네 애들은 다 모르더라고. 귀신씨여서 그래요. 아, 예, 예. 늦었어. <laughs> 예, 토의하다, 논의하다 좋습니다.
다음엔 좀
아니면 더 쉽게 대화하다 하셔도 돼요. 자, to what extent they are. 이게 이제 이렇게 되면 버려야 돼. 무슨 범위까지이든지 간에. 오케이? 무슨 범위든지 they, 그들이 are an approximation. 근사값이야, 근사값.
어느 정도까지든 그들이 근사값인 것을, 오케이? 근사값인 것을 뭐야? 토의 논의할 수 있고, 오케이? 이게 바로 제가 얘기했던 개판처럼 문장이야, 이게 지금. 이거 문법 여기서부터 다 틀렸어, 지금. 싹 다 틀렸어. 오케이? 내가 둘 테니까 가서 물어볼 수 있어요. 영생들한테 가서. 너는 됐고, 교재가니까. <laughs> 네, 잘 보세요. 자, 그들이 한마디로 그들이 어느 정도까지 근사값이든지 간에 이것도 틀려가지고 내가 해석이 안 돼, 지금. 그 다음 what their limits. 자, 그들의 한계가, 오케이, of validity. 타당성. 여기서 유효값이에요, 유효값. 타당성도 상관없어요. 유효값의 그들의 한계가 무엇인지. 또 do they take into account? 이것도 틀렸어. 오케이? 그들은 고려하는지. 이거 if나 whether 들어가야 되거든. 오케이? Such details. 세부 사항들을 고려하는지. As a quantum entanglement or unified field theory. 양자 역학 entanglement 하면 엮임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양자 역학이 엮인 분야. 밑에 보면 단어도 이상하게 줬어. 네, 양자 역학이 <clears throat> 얽혀있는 분야. 또는 뭐야? Unified, 통합된 <coughs> 분야 이론. Of course. 물론 they don't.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 즉 뭐야? Discuss 하지 않는다. 토론하지 않는다. 오케이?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래, 그렇다. 우리 너는 한번 과학자라는 너희 과학자들은, 오케이, 토론할 수 있다. 그들이 뭐야? 어느 정도까지 근사값인지, 자, 그들의 유효값의 한계가 무엇인지, 그 다음에 그들이 뭐야? 그러한 뭐야? 세부적인 사항들을 고려하는지를, 오케이? 양자 역학에 얽혀 있는 분야 또는 뭐야? 통합된 분야 이론으로서. 물론 그들은 그렇게 안 한답니다. 오케이? 이따가 이거 제대로 된 본문 보여드릴게요. But 그러나 the most basic scientific concept, 가장이야. 앞에 저 뒤에가 형용사기 때문에 가장 기초적 scientific concept, 과학적 개념은 that 하는 is clearly and disturbingly missing. Disturbing, 오케이? 방해하듯이.
아니면 이렇게 해야 돼요. 혼란스럽게. 혼란스럽게 낫겠다. 명확히, 혼란스럽게, missing. Missing 하면은 거의 다 그리워는 없어. 사라지냐? 실종된. 사라진. 그쵸? From today's social and political discourse. 사회적, 정치적, 담화. 담화 모르시면요. 이거 뒷담화할 때 그 담화예요. 그냥 이야기하셔도 돼요. 오늘날의 사회적, 정치적 다 이야기로부터 명확하게 그리고 혼란스럽게 사라지고 있는 가장 기초적 과학적 개념은 is the concept 개념이다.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입니다. Is the concept that 하는. 오케이. Some questions 몇몇 질문들이 오케이 have 가지고 있다라는 이거 동격이 that이네요. 라는 오케이 가지고 있다라는 오케이 correct and clear answers. 예, 올바르고 명확한 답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개념이다. 그러니까 오늘날의 뭐야 사회적 정치적 이야기로부터 명확하게 그리고 혼란스럽게 사라지고 있는 없어지고 있는 가장 기초적인 과학적 개념은 오케이 어떤 개념이야? 일부 질문들이 오케이 질문들이 뭐야 올바르고도 명확한 대답들을 이미 가지고 있다라는 개념이다. 오케이 뭔 소리고? 이과생 뭔 소리고? 뭐 이과 얘기구만 과학자 얘기구만. 예, 잘 봐. 여기서 여기까지는 과학자로서 뭐야? 과학에 대한 게 토론할 수 있다. 근데 너희 안 한다 이 소리야. 그 와중에, 오케이. 토론 이거 그 한마디로 과학에 이것저것 다 토론할 수 있어. 그런데 요 와중에 다 토론하고 이야기하잖아. 그 와중에 문제가 있습니다. 뭐야? 야, 애들이 과학적으로 뭐야 이 얘기도 하고 저 얘기도 하고 다 하는데 이거 틀린 거 아니야? 이거 맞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하나 알아둘 게 뭐야? 바로 뭡니까? 일부 기초적인 과학적 개념은 뭐야? 명확하게 명확하게 맞고 명확한 대답을 이미 가지고 있어. 그래서 뭐야? 더 이상 질문할 필요 없다는 소리야. 그런 애들이 있다. 피타고라스 정리. 뭐 더 이상 어떡할 거야 그거? <laughs> 질문할 거야? 그죠? 자, such questions. 그러한 질문들은 can be called 불려질 수 있다. Scientific 과학적이라고 불릴 수 있다. 그러한 질문들. And their answers 그들의 대답들은 그러한 질문들의 대답들은 represent 나타낸다. Truth 진실을 나타낸다. 오, 아 맞아. 너 늦게 온댔지? 아 진실을 나타낸다. 자, scientific questions 과학적 질문들은 are not easy 쉽지 않다. To ask. 자, 형용사나 부사된 to부정사 뭐뭐 하기입니다.
질문하기 쉽지 않다. 오케이? The answers, 그들의 답들은 can be validated. 유효화된다. 타당해진다. 타당해질 수 있다. By experiment or observation. 경험 아니야. 실험이야. 예, 실험과 관찰에 의해서. 한번 좀 이따 쟤네 죽여놓고 올게요. 녹화 중이라 지금 못 가고 있어요. <laughs> 자, 실험과 관찰에 의해서 타당해질 수 있다. 유효화될 수 있다. And they, 그들은 뭐야? 이 질문들이란 소리야. 그런 과학적 질문들은 can be used, 사용될 수 있다. To improve, 향상시키기 위해서 your life, 너의 삶을 create, 동사 원형이잖아. 그럼 거의 다가 to에 같이 걸린다고. 하기 위해서야. 만들기 위해서 jobs, 직업들을, 아, 아니 sorry, jobs and technologies, 직업과 기술들을. 5강 1번. 그 save, 구하기 위해서 the planet, 행성을 구하기 위해서. 오케이? 사용될 수 있다. 얘 잘못 쓴 거야. and 써야 돼. 문법 다 이거 이과생들이 글을 못 써. 엉망진창이라 지금 이거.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러한 질문들, 어떤 질문들이야? 이미 올바른 답을 가진 질문들. 오케이? 더 이상 바꿀 수 없는 질문들은 과학자를 할 수가 있어. 그 다음에 그들의 대답은, 그 질문의 대답은 진실이야. 과학자 질문들은 뭐야? 질문하기 쉽지가 않아. 오케이? 왜? 실험해봐야 되거든. 실험과 관찰해봐야 돼. 오케이? 가장 힘든 게 미생물입니다. 미생물 효과하는데요. 보통 3년에서 5년 동안 관찰해야 된다. 효과를. 그리고 그들은 뭐야? 사용될 수 있어. 이렇게 질문하고 답, 그 답이죠. 답들은 사용될 수 있습니다. 너의 삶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직업과 기술을 만들기 위해서, 지구를 살리기 위해서. You don't need, 필요하지 않다. Pollsters. Pollster 하면 저, 아, 뭐지 이거. 아, 명태균 비슷한 건데 저거. 아, 뭐니? 여론조사자. 여론조사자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Or 또는 randomized, 무작위화시키다. 무작위로 실행하다 하세요. 무작위로 실행하다. Trials, 시도들을 to determine, 결정하기 위해서. 오케이? 야, 죄송합니다. 이거 잘못했다. 표시 잘못했어. Randomized trials에서 무작위로 실행되는 시도입니다. 죄송해요. PP예요. 표시 잘못했어요. 오케이? 무작위로 실행되는 뭐야? 시도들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To determine. 결정하기 위해서 if 뭔지 인지 아닌지죠. 동사 뒤에 나오니까.
Parachute 낙하산이 works 효과가 있는지 아니면 작동하는지를 결정하기 위해서 여론조사자나 무작위로 실행되는 뭐야? 어떤 뭐야? 시도들을 요구하지 않는다. 필요로 하지 않는다. 오케이? 뭔 소리야? 야, 낙하산을 갖다가 실험하려고 그래. 그렇게 내가 여론조사야. 아, 혹시 낙하산이 펴질까요? 야, 이렇게 조사해? 안 하잖아. 그죠? 또 무작위로 된 시험. 자, 아, 옛날에 진짜 그랬어. 최초의 낙하산을 만든 사람이 뭐 이슬람 교도인데 그 스페인에 거기 뭐지 무슨 성에 올라가서 제가 직접 실험하는데 그냥 뛰어내렸대. 안 죽었어. 근데 평생 불고 살았대. 척추 부러져가지고. 최초의 낙하산 만든 사람은. 근데 요새 낙하산이나 그와 비슷한 공기 역학에 관련된 과학 실험할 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풍동에 들어가가지고요. 다 조건 시속 몇 킬로에서 어떻게 되고 몇 킬로 어떻게 다 일일이 조사합니다. 무작위로 절대 안 해. 오케이? 그 낙하산이 작동하는지를 결정하기 위해서 무작위로 아무렇게 하거나 여론 조사를 요구하지는 않는다. You need 필요하다. An understanding 이해가 필요하다. Of the fact 사실에 of aerodynamics 공기역학의 이해가 필요하다. And the methodology 방법론이 필요하다. To do 하기 위한 또는 할 experiment. 아, 저이씨. 아까 제가 해서 돌아가면서 그래 왜. 올맞네. 괜찮아요. 망했어. 자, 실험들을 할 뭐야? 방법론들을 요구한다. 오케이? 한마디로 얘기해서 과학은 뭐예요? 얘 말은 뭐야? 과학은 정확하다야, 정확하다. 편견이 없고 정확하다. 정확한 실험에 의해서 실행된답니다. 그래서 scientific truth 5번의 답이죠. 과학적 진실은 applies 자, 적용된다네요. 적용된다. Universally 보편적. 보편적으로 뭐예요? 어디서나 지구 어디에서나 적용된다. Irrespective of relative perspectives. 네, 상대적 관점에 상관없이 한국 사람으로 보는 과학, 미국 사람으로 보는 과학, 일본 사람으로 보는 과학 피타고라스 정리 달라?
아니요.
공기역학이 달라? 똑같죠? 그 소리 한 거예요, 지금. 한마디로 쓸데없는 쌉소리였습니다. 답 5번이에요. 오케이? 네.